개발자 노트가 떴네요. 장신구 강화 및 마법부여, 영웅 리메이크가 사 종, 네스트라이 사도세인 일 위 선정, 사천팔백십오, 연희. 자, 이거 두 개가 리메이크가 됩니다. 일 등, 이 등. 그 다음에는 스파이크가 되겠네요. 빛의 기사 루디하고 네스트라의 사도세인 전뿔, 대상에게 순간 이동해서 공격력이 삼백 퍼센트 피해 백 퍼센트로 기절 효과. 여기에서 공격력이 약해지네요. 기절은 똑같아. 근데 회복량 감소가 있네. 그리고 연계기 사용. 오! 기절 상태인 대상에게 공격력의 백사십팔 퍼센트 추가 피해. 오, 이거 좋네요. 이로운 효과 해제 효과. 이러면 이거 쓸 수 있죠. 야, 방덱 덤벼라. 카샤덱 덤벼. 이로운 효과 해제. 기절 상태한테 추가 피해. 밍하고 점프세인하고 쓰면 엄청 좋겠죠. 그 다음에 악마의 눈속임. 잠깐만. 자신에게 위장 효과를 부여한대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는 사람 있습니까? 제가 아킬라, 점프크리스, 밍, 미벨 공격 이진영 이거 썼던 거 기억하세요? 미벨을 썼던 게 위장 효과였거든? 근데 미벨에서 아쉬운 점이 이로운 효과 해제였어. 미벨의 위장을 가져오면서 이로운 효과 해제가 생기는데 연계기 기절 상태한테 추가 피해. 자, 궁극기. 궁극기 데미지가 증가하네요. 사용 가능 거리가 십오 미터. 오야! 여기 보시면 전용 장비가 나오죠? 일단은 사도세인부터 보자. 자, 악마의 눈속임 여기를 보면 위장 효과에다가 치명타 확률 증가가 추가로 되는 거죠? 그러면 잠깐만. 전용 장비 만들면은 이거 진짜 리얼로다가 개쌉 개꿀이네요. 십오 레벨 기준 이십 초 동안 치명타 확률 칠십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된다고 합니다. 거의 확치네요, 이건. 와, 이거 개무섭다. 기절 상태 걸어주고 그 상태로 추가 피해, 그 다음에 이로운 효과 해제, 그리고 위장이 있는데 치명타 확률 버프까지. 와, 이거 개빡세다. 장난 없네요. 자, 그 다음 연희는 리메이크가 원형 범위의 대상에게 공격력 이십칠 퍼센트만큼의 추가 피해인데, 야, 잠깐만. 야, 백 퍼센트 확률로 받는 피해 증가 효과. 연희가 광역 공격 하나는 기똥 찼거든요. 받는 피해 증가 효과가 부여된다고? 기존 스킬 그대로의 궁극기 게이지 수치 줄어드네요. 여기에다가 연희 전원장비, 방어무시 효율, 새로운 효과 해제, 자신 공격력이 이백사십 퍼센트만큼 보호막. 야, 이거는 화신세인 스킬이잖아. 자신의 행동 불능 상태일 때도 사용 가능하다. 이게 파괴의 손짓이거든요. 모든 대상에게 삼백이십 퍼센트만큼의 피해 밀쳐냄이 있는데 여기에 추가 효과로 자신에게 보호막, 그 다음에 해로운 효과 해제. 이거 공격 스킬인데? 호호. 이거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겠다. 이거는 일단 상당히 괜찮아 보이기는 해요. 이거 터지는 순간 공격 스킬 사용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 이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관련 설명이 없네요. 이거 공격 스킬인데. 일단 밑으로 내려보면 최후의 기사 발데르 희귀, 침묵저항. 오, 침묵저항. 여러분 침묵저항에 이거 중점을 두십시오. 길드레이드 침묵수련에 있었어요. 받는 피해 감소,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자신에게 방어력 사백사십 퍼센트만큼 보호막 효과. 그 다음에 자신과 가까운 아군 삼 인에게 링크 효과. 야, 희귀발데르가 링크 생기네요. 그 다음에 혁명의 수인 테온, 희귀, 감전 대상 추가 피해, 모든 아군에게 공포 저항 증가 효과. 공포 저항 여러분 길드레이드 봐야 될 것 같죠? 아니면 앞으로 나올 레이드 이런 거. 방어력 증가, 수인의 포효, 백 퍼센트 확률로 주는 피해 감소 효과. 오? 주피감? 천둥의 울림, 자신 생명력 팔 초 동안 회복. 이거 추가가 됐네요. 길드레이드 여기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공포 저항, 스킬 구성이 방어적. 그 다음에 장신구 강화 및 마법 부여. 장신구도 강화 및 마법 부여. 야, 이거 골드 부족해 죽겠는데. 자, 이거 강화는 일반 강화석으로 될 겁니다. 기존에 쓰는 강화석하고 마법 부여 주문서 이걸로 사용하는. 장신구 강화 밸런스, 무기 아이템 강화 시 소모되는 골드와 동일하게 설정. 아, 근데 이거 돈 들어가는 건데 골드 어떡하누? 뭐 상위권은 전설 강화석 남아 도는데 골드가 부족하거든요. 이거 이십 강까지면은 골드 어떡해? 골드 돈 주고 사야 되는 거냐 이거. 반지가 공격력, 목걸이가 방어력, 귀걸이가 생명력이죠. 야, 이거 돈 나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마법 부여도 해야 되죠. 골드 똑같이. 이거 스탯 옵션은 일괄적으로 보이죠? 옵션이 다르네요. 귀걸이, 목걸이, 반지. 귀걸이는 생명력, 목걸이는 방어력, 반지에서는 공격력. 오월 이십칠일 업데이트. 야, 이때 돈 오지게 깨지겠다. 이거는 골드 수급처 좀 늘려주고 하지. 골드 수급이 지금 진짜 리얼로다가 개시펠인데 이거 어떡하누? 전설 플러스 등급 펫 리뉴얼, 펫 도감 버프 강화. 이거는 유월 중 업데이트 목표. 여러분 일 인 펫 존버하자. 전플 루디 펫 존버, 펫도감 버프 이것도 개선 고민 중에 있다고 합니다. 길드레이드 입장 횟수 일 일 일 회 도전 횟수 앞으로 변경할 수 있다. 유니크한 보상에 대해 검토 중. 길드원 전원에게 코스튬 시즌 보상, 특정 순위 이상 코스튬 관련 상품이 있네요. 단계 확장, 길드 성장 등 다양한 내용을 진행 중에 있다. 아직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당장 골드 사용처가 어마무시하게 늘어나죠? 장신구 강화 그거 다 하려면은 한 부위당 이십 강 하는데 적어도 오백에서 천 사이거든? 이십 강까지? 운 나쁘면 그 이상이고, 강화석도 있어야 되고, 특강, 골드 부족 현상을 완화할 수 있는 방안, 이게 일 차적으로 일단 나와야 되지 않냐. 단지 강화하고 마법 부여를 낼 거면 지금 이거를 논의하고 있으면 안 되지 않아? 조금 전후가 잘못된 것 같아요. 골드를 먼저 수급처를 늘린 다음에 뭔가가 되는 게 스텝이 맞는 것 같아, 순서가. 아니면 이벤트로 그냥 퍼주던가. 지금은 너무 부족하잖아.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지금 세나를 하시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어, 골드 부족한데 이걸 느낄 거예요. 특히 강화하는 데 있어서 돈이 장난 아니게 들어갑니다. 특강도 부족하고. 이걸로 끝났는데 음 약간 조금 아쉬움이 물씬. 장신구 강화 도입이나 이런 거는 뭐 좋죠. 좋은데 아쉽네요. 근데 이거는 기대된다. 연희, 세인, 리메이크 그리고 전용 장비, 이건 기대돼요. 근데 이것도 사실 전용 장비 두 개 만들려면 이것도 돈이거든. 다 돈이야. 골드가 없어. 이래놓고 진짜 목요일에 만약에 골드 패키지 내기만 해라. 진짜 패키지에 막 이상한 거에 골드 추가되어 있고 그러기만 해. 진짜로. 그러면은 진짜 욕박을 겁니다. 수급할 수 있는 골드하고 우리가 현재 실제로 소모하는 골드, 골드하고 그 차이가 너무 심해요. 나가야 되는 골드는 너무 많은데 우리가 획득할 수 있는 골드는 너무 없어. 제한적이야. 자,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골드, 장신구 강화 마법 부여 이런 것들, 그리고 전용 장비 리메이크 펫 소식 댓글로 남겨주시기.